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리플을 이탈을 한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사월 달에 신고점 오천 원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 기회를 여러분들 놓치시는 거고, 혹은 이전에 사천팔백 원 여기 고점에 들어오신 분들 탈출 기회도 놓치는 거고 수익도 다 놓치는 거예요. 자, 왠 줄 아세요? 자, 이거 아직 공식적으로 여러분 보도가 안 됐는데요. 지금 호주 아시죠? 여러분 호주에서도 호주 중앙은행에서 뭘 승인을 했느냐? 호주 중앙은행의 사십오 퍼센트의 자금을 이천이십육 년부터 암호화폐 블록체인에 올려서 중앙은행에서 각 관계 부처로 내려가는 이 자금들을 뭘로? 엑스알피를 통해서 이동시키겠다라는 발표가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저 호주 시간 어제예요, 여러분들. 이런 게 이천이십오 년 이전하고 지금하고 다르다는 얘기예요. 예전 기준을 가지고서 여러분들께서 계속 리플을 쳐다보고 계시면 자, 시장은 달라지는데 여러분들은 달라지지 않은 시선으로 여전히 머물러 계시는 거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걸 놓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실질적으로 지금 칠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 업비트하고 우리 바이낸스, 코인베이스를 중심으로 엑스알피는 무수한 양이 자, 세력들, 고래들에 의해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물량 누가 던졌어요? 다 우리가 던지고 있죠. 근데 얘네 지금 왜 빨아들이고 있어요? 자, 이러한 확장성을 통해서 엑스알피가 향후 발전할 수 있는 가격적 고점은 예전 신고점이 아니라 그 이상을 노려볼 수 있다는 판단이 나온 거고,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미국 자산 중에서도 가장 보수적인 골드만삭스가 엑스알피를 여러분들 일억 오천만 달러를 보유했습니다. 자, 그것도 정식적인 포트폴리오로서 엑스알피를 추가를 했다고요. 자, 차트가 내리꽂고 있는 이 시점에 자, 우리 상식에선 이해가 안 되죠. 자, 얘들이 보는 건 뭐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 올라가는 이 그림을 확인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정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골드만삭스뿐만 아니라 지금 전통 금융들이 엑스알피를 매수하기 위해 아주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십이 일 기준, 오늘 기준 여러분 삼십팔억 달러가 기관들로부터 흡수가 되면서 그 배경에는 여러분 알더블유에이가 등장합니다. 지금 전 세계 다양한 자산들이 이 알더블유에이 자산 토큰화를 받아들이면서 리플은 영국의 최대 자산 운용사 중 하나인 에버딘과 삼십팔억 달러 규모에 해당하는 이 알더블유 계약을 체결을 하게 되면서 지금 이 알더블유에이 분야에서 엑스알피가 중심 자산으로 전 세계 다양한 분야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알더블유에이가 뭐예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모든 자산을 암호화폐로 전향을 시켜서 투자할 수 있도록 해주는 이 블록체인 기반의 새로운 기법 아닙니까? 그런데 이 기법을 엑스알피를 통해서 천문학적 자금이 엑스알피 위로 유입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이런 내용을 확인한 기관과 세력들은 자, 지금 엑스알피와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거시경제적 상황에 의해 바닥을 찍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의 선택은 매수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이 체크하고 있는 시점은 여러분 사월이라는 거죠. 자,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요? 사월 달에 이 클래리티 법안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는 승인 가능성을 칠십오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리플의 씨이오 갈링하우스 역시 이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고 나섰는데요. 지금 갈링하우스가 뭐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무조건 오케이 된다 이런 게 아니라요. 지금 갈링하우스는 이 클래리티 법안의 입법 과정에서 자, 암호화폐 시장 참가자로서 이 입법 과정에 직접적으로 관여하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진행 상황을 아주 눈앞에서 가까이 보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자, 사월 달이 되면 지금 이 두 가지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 엑스알피가 큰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뭐냐고요? 자, 클래리티 법안의 입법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다라는 부분, 그리고 다양한 국가들의 이 중앙화폐 유통을 엑스알피로 선택하는 사례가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자, 제가 방금 오늘 호주 거 말씀드렸는데, 자, 이전으로 돌아가시면 이번 주만 해도 또 어디 있었죠? 자, 룩셈부르크 있었고, 자, 유럽이 있었고요. 자, 미국과 경제 교역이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디예요, 여러분들? 자, 중남미죠, 그쵸? 중남미에서도 엑스알피를 채택했다는 사례는 어저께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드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중앙화폐들이 엑스알피를 통해서 자신들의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움직이기 시작했고, 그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자, 현금으로 움직이게 되면 그만큼 시간적으로 delay가 발생을 하게 되고, 은행 간 자금이 이동하는 과정에서 실질적으로 돈이 이 은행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명령서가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시간적 delay와 이 비용을 줄이기 위한 선택을 암호화폐를 통해서 비용 절감을 하겠다. 그런데 그게 바로 메인 자산으로 엑스알피가 선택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께서 머릿속에 담지 않으시고 근시안적으로 지금 이 차트만 보고 결정을 하시게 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탈을 선택하실 거고 진작에 빠져나가셨겠죠. 그리고 지금 차트를 보고 아, 그때 내가 빼길 잘했다, 계속 빠지고 있잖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그 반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 흐름은 상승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유해라, 더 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만 해서는 안 되잖아요. 이 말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자, 지금 이렇게 알트에서 움직이고 나오고 있는 이 매수 매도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 만들어진 수익 중에 일부를 엑스알피 재매수하는 데 쓰도록 여러분들께 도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베라체인 어저께 천구백육십팔 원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얼마짜리? 칠백 원부터 상승하면서 여러분 일 점 오 배의 상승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 정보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종목 신청서 보내주신 분들께 이 내용을 제가 공유해 드렸고, 자, 그 내용이 뭐였어요? 천구백육십팔 원까지 상승한 베라체인의 칠백오십칠 원. 진짜 바닥자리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 드렸죠. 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요즘 코인 시장 재미없다고 말하는 사람들 저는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삼 일 연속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우리 수익 내고 있잖아요. 그쵸? 자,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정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의 종목 베라체인이고요. 현재가 칠백오십칠 원. 자, 목표가 얼마까지 볼 거냐? 놀라지 마십시오. 무려 천구백오십 원까지 목표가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 목표가 도달 스케줄이죠. 자, 내일 오전 여섯 시에서 아홉 시 사이 우리가 계획하고 있는 요 목표가에 도달할 예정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가져가시면서 여러분들의 시드 동시에 확장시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변동사항은 소통방에서 공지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고 계시죠? 지금 뭐 해야 돼요? 리플 차트 쳐다볼 때예요? 아니죠. 지금 이렇게 수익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여러분들께 천구백오십 원 말씀드렸습니다. 고점 얼마 나왔어요? 천구백육십팔 원 나왔죠. 자, 기가 막히잖아요, 여러분들. 고점 방어 완벽하게 들어가면서 몇 프로 수익 챙겼어요? 백오십 퍼센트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또 오늘 아침에 만들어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럼 뭐 하셔야 돼요? 자, 우리 지금 찡찡거릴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간이 없어요. 제가 벌써 오늘 십이 일자 정보를 준비해 놨지 않습니까? 이거 받으셔서 내일 바로 십삼 일 또 수익 만드셔야죠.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자, 이 링크 클릭하시면 오늘 십이 일자 신청서가 나오고요. 이 신청서를 통해서 내일 바로 십삼 일날 여러분들 수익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생긴 신청서가 나와요. 간단하죠. 자, 요거 단타 종목 추천 체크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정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의 연락처 정확하게 기입해 주시고 제출 버튼까지 누르는데 걸리는 시간 여러분 오 초밖에 안 걸리는데 더 중요한 게 있죠. 어제 베라체인만 수익이 났냐? 아니거든요. 레이어제로도 여러분 수익이 났어요. 그쵸? 자, 얼마까지? 삼천팔백삼십 원까지 상승이 나왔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레이어제로 상승하는 거 확인하면서 자, 십 일날 이천오백오 원에 여러분들께 매수가 올려드렸고요. 목표가 삼천팔백 원 잡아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고점 방어 들어가면서 수익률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챙겼다라는 거예요. 베라체인 백오십 퍼센트에다가 합이 몇 프로야? 이백 퍼센트 수익을 우리 소통방 통해서 또 이렇게 챙겼다고요. 자, 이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신청서를 보내주시면 십삼 일자 정보 받으실 거잖아요. 근데 그 이후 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때마다 신청서 보내실 거예요? 아, 귀찮잖아요. 자, 그래서 일괄적으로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보 전달 드릴 수 있게끔 초대를 시켜드린다 이겁니다. 야, 남들은 코인 시장 끝났다 어쩌다 하는데 우리는 오늘 아침까지 이백 퍼센트 수익을 거꾸로 냈죠. 그러다가 어저께 그저께 하루 백오십 퍼센트씩 계속 냈어요, 여러분들. 자, 그렇다라는 건 일월 달에 우리 소통방 누적 수익률이 이천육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그렇다는 건 하루에 구십 퍼센트씩 수익 챙겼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일월 달 이상 가는 수익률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십이 일 기준 여러분들 이십팔 일까지 우리 소통방에서 진행하셔도 최소 이천 퍼센트 가져갈 수 있는 장이 지금 장이고, 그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이 정보를 놓칠래야 놓칠 수 없게 우리 소통방을 통해서 매일매일 정보를 올려드리고 있다. 여러분들께서 언제 어디서 무엇 하시던 간에 제가 방구석에 앉아서 차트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급등의 순간에 여러분들께 정보 올려드림으로써 여러분들은 이 매매를 통해 하루하루 추가하는 이 시드를 통해서 지금 리플 차트가 이렇게 힘들고 움직이고 있을 때 여러분들은 웃으면서 매수할 수 있는 에너지와 여력을 만들 수 있다 이거라고요, 여러분들. 자, 이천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원금 제외하고 여러분 최소 이십 배 아닙니까? 그쵸? 자, 아, 나 시드가 별로 없는데? 여러분 괜찮아요. 이십만 원만 가지고 들어오셔서 이번 달 마감하시면 사백만 원으로 마감하는 거고요. 자, 이거 그대로 여러분들 다음 달까지 진행하면 어떻게 돼요? 바로 이렇게 늘어나는 게 여러분들 누적으로 쌓아나가는 투자가 이렇게 무섭다라는 거예요. 자, 종목 하나 가지고 여러분들 대박 칠 생각 이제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더 길게 말씀 안 드려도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셨을 겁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종목 신청하세요. 자, 이 정보 받으시고 내일 바로 십삼 일날 수익 보시고요. 자, 정보 받아보심과 동시에 우리 소통방 입장하셔서 이때부터 매일매일 제가 올려드리는 정보와 함께 우리 모두가 일괄적으로 이 되는 정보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계속 늘려가는 작업을 지금부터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에 여러분들 링크 만들어 놨어요. 이거 클릭하시면 오늘자 신청서가 나옵니다. 자, 여러분 신청서 작성 빨리 지금부터 시작해 주시고요. 혹시나 이 영상을 오늘 십이 일 이후에 보셔도 여러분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왜? 신청서를 보내주신 날짜 기준으로 제가 정보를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자, 소통방 입장도 함께 따라오는 거고요. 그래서 날짜 구애받지 마시고 이 영상 보시는 대로 신청서 작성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 들어온 신청서에 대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오 초 지났죠? 신청서 작성 끝나셨죠? 자, 빨리 제가 답장 드리는 정보 받으셔서 바로 매매 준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내일도 기가 막힌 상승 정보가 나올 거니까요. 좋습니다. 저는 내일 같은 시간 또 돈 되는 정보 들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달아주시는 거 잊지 말고 영상 마무리해 주시길 바랄게요.